제팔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길을 잃지 않는 방법에 대해 사람들은 다양한 의견을 제시합니다. 여우처럼 걸어라 라고 하는 책은 초등학교 아이들의 방향 감각을 회복시키고 길을 잃지 않는 방법을 소개한다고 해요. 진심은 길을 잃지 않는다. 별은 밤에도 길을 잃지 않는다. 인생 내비게이션은 당신 가슴에 있다. 위대한 리더의 위대한 질문, 기적의 질문법 등 다양한 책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질문을 하는 사람은 길을 잃지 않는다 라고 하는 아프리카 격언까지 있어요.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라고 하는 책이 영화로도 나왔는데요. 인생의 정답을 찾아 헤매던 사람들이 모든 것을 풀 수 있는 슈퍼컴퓨터를 발명합니다. 그리고 컴퓨터에게 삶, 우주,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을 달라고 요구하죠. 깊은 생각이라 불리우는 이 컴퓨터는 답을 내어놓을 수 있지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답을 합니다. 얼마나? 질문에 대한 답을 계산해내는데 칠백오십만 년이 걸릴 거예요. 이렇게 답하는 거예요. 칠백오십만 년이 지나고 마침내 약속된 그날이 옵니다. 우주의 비밀을 풀게 될 그 기쁜 날, 드디어 컴퓨터가 답을 내놓습니다. 해답은 뭐였냐면요, 사십이였어요.
실제로 아래에 이 문장을 구글링하면 사십이가 나옵니다. 하지만 사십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이 사십이가 뭘 의미하는지는 영원히 미스터리입니다. 왜냐하면 작가가 죽었기 때문이죠. 그때 이 컴퓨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은 본래의 질문의 핵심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진짜 질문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 그 해답의 의미 역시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라고 답을 한 거죠. 답을 알려고 하면 내가 하는 질문의 의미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세상에서는 이 답을 찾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여기 신앙적으로 그 해답을 찾아 나선 인물이 있어요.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사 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배철현 교수는 이 말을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주간동화에 보니까요. 도대체 찰나를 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당신께서 그를 기억하십니까? 즉, 나는 신이 기억할 만큼 괜찮은 존재인가? 라고 이해합니다. 이 질문은 사람으로부터 시작하면 답을 찾을 수 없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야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돌보다라고 하는 이 사절의 단어는 창세기 사십 장에 가서 보게 되면 수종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되어져요. 제가 한번 사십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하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그렇습니다. 요셉이 감옥 안에 있을 때에 바로 수종들던 그 모습을 가리켜서 바로 돌보다라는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 세계에서 수종은 낮은 자가 높은 자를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 세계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종드신다, 그리고 권고하신다, 돌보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은 행복을 시작할 수 있어요. 우리는 분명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안개와 같이 뭔가 대단한 것을 할 수 있는 것 같아도 해만 뜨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허무하게 사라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존재이기 때문이죠. 창세전에 구원의 계획을 세우실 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미물보다 못하고 한없이 연약하고 부족하며 세상 경쟁 속에서 밀릴 때마다 한없이 좌절하고 낭망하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바라보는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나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 은혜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 주님의 돌보심의 은혜, 그렇게 우리를 생각하여 주시는 그 사랑의 은혜 앞에 감사로 찬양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